안녕하세요, 자기님. 어? 이쁘다. 미안해요. 내가 너무 공격적이었죠. 나 사랑에 너무 공격적인 사람이에요. 그래도 너무 부끄러워하지 않기로 약속. <laughs> 나 뭐 하는 사람 같아요? 저는 카페를 운영해요. 커피를 좋아하는 사람. 에티오피아에서 유학을 했어요. 철이 없었죠. 커피가 좋아서 유학했다는 자체가.
철이 없었지.
혹시 어떤 커피 좋아해요? 카페 라떼? 우유가 들어간 부드러운 라떼 좋아하는구나. 나도 우유 좋아하는데. I love you.
톤이 좋다.
네네.
민수 씨가 또 캐릭터가 좀 있어요.
아,
아, 네.
그죠?
저는 그 래퍼를 꿈꾸는 23세 어린 래퍼.
장기가 많네.
많아요. 뭐.
장기가 많어.
아, 진짜 유퀴즈나 진짜 킹받네, 씨. 그러니까 여러 가지 유재석 선배님과 조세호 선배님들이 만들어내는 변곡점들이 서로 마찰을 일으키면서 변곡점을 이뤄나가고 있는 그 지점이 겁나 킹받네. 씨. <laughs> 이런 느낌의 어려운 말 많이 쓰고.
야, 이게
이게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것들을 생각할 수 없어요. 같은 개그맨이지만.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지금의 문화거든요. 이게 지금의 문화는 사실 뭐 저도 그렇고 많은 것들을 본다 하더라도 저도 이제 결혼을 하고 뭘 했기 때문에 아무리 그것을 간접적으로 경험을 하고 알려고 하더라도 이분들처럼 민수 씨나 혜준 씨처럼 완벽하게 체득할 수는 없거든요.
지금 어디선가에 각자의 삶을 치열하게 살고 있을 후배들에게 잠시라도 그들이 꿈을 꿀 수 있는 무대를 단 하나만 만들어 주셨으면 하는 그런 간절한 바람입니다.
많은 분들이 신인의 등장을 바라지만 사실 현실상 쉽지 않다라는 건 이해를 합니다.
네.
그렇지만 그렇더라도 신인들의 무대가 확대돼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좀 더 나아가야 되고 예, 그리고 조금 더 움직여야 되고 예, 그리고 좀 더 앞을 내다보고 우리가 계획을 해야 됩니다.
네.
예, 아셨죠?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어요.
예, 단톡에 올려주세요.
네. 단톡이요?
<laughs> 예, 개그맨 우리 그 후배들 뭐 동료들 단톡.
네. 제가 일단은 5명 날릴 테니까 밑에서 5명씩 날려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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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쭉쭉쭉쭉 모이면 되니까.
사실 다 유튜브 하고 있어요. 정말 제 동기만 봐도 한 명 빼고 다 유튜브예요. 그게 잘 되든 안 되든.
아직 할 것들이 많은 친구들이 많잖아요. 예, 그 사람들이 여기 유튜브에다 힘을 더 쏟는 것 같아. 예, 할 게 너무 많으니까, 못 해본 게 너무 많으니까.
뭐 사실 저희가 유튜브를 통해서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전에 없었던 새로운 웃음 공식들을 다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코미디에 대한 그런 것들을 끝까지 놓지 않고 뭐 고민하고 탐구하다 보면은 또 좋은 무대라던가 아니면 지금 하고 있는 일도 잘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다 같이 힘냈으면 좋겠어요.